한국인의 밥상에 빠질 수 없는 시금치를 더욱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철분, 식이섬유 등 각종 영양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된 녹황색 채소로 성장기 아이들, 여성과 임산부, 노인 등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채소입니다. 시금치는 흔히 데친 다음 조물조물 무쳐 먹거나 기름에 볶아 따뜻한 샐러드로 즐기는 경우가 많지만 시금치의 탁월한 영양성분을 고스란히 섭취하기 위해서는 익혀 먹는 것보다 생으로 갈아 먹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 성분이 풍부한데 망막 내에서도 시세포가 밀집한 황반을 구성하는 물질이기도 한 루테인은 체내에서 자연적인 합성이 어렵기 때문에 외부를 통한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시금치에 있는 루테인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시금치를 가열하지 않고 생으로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시금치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엽록소와 엽산 성분은 암세포를 억제하는데 탁월한데 이러한 유효 성분들은 시금치를 데칠 때 소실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루테인을 비롯한 각종 유익 성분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 시금치 주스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시금치 주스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시금치 백 그램과 바나나 한 개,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블렌더에 넣고 갈아서 하루에 한 잔씩 마시면 암을 예방하고 눈 건강과 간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매일 시금치 주스 한 잔으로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